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혜TV하고 나 지혜TV 하고 효리TV입니다. 효리채널.
네.
지야.
효리TV와 지혜TV.
너 지아 이렇게 안 생겼잖아.
얼굴 공개입니다.
<laughs> 나 진짜 찍고 있는데. 나 진짜 찍고 있는데.
저도요.
봐볼래? 잠시만.
네.
이다 모르겠고. 자,
저는 지금 유튜브를 찍고 있고요.
맞아요. 저희는 얼굴이 참 안 예쁩니다.
효리도 얼굴이 참 예쁩니다.
아니.
ขยับไปนู่น มันเห็นไม่ไกล
아, 오케이.
와, 화장하면 진짜 예쁘겠죠, 저희가?
그냥 못생기면은요. 못생겼는데 화장하면 진짜 예뻐요.
충전 지금 충전하고 있어요. 보실래요? 예, 충전하고 있는 손이에요.
응?
핸드폰을 돌렸는데.
야야, 나 얼굴 보여줘.
안녕하세요. 저거 해볼까요? 유튜브를?
응.
얼굴 공개 버전으로 안녕하세요. 가겠습니다. 한판. 가실 건가요? 효리님?
아니요. 안 갈 건데요.
도전 실패.
<laughs>
효리가 안 된대.
나 이제 귀여워요. 안 예쁜데 귀여워, 지아는. 지아를.
효리님도 안 예쁜데 귀여워요.
그래요? 어디 지아 확대해서 보면 더 귀여워. 지아야! 귀여운 척 해봐. 아, 귀여워, 지아.
정말.
얘 진짜 귀엽다고.
귀여운 척 해봐.
<laughs>
저 그거 따라해볼까요, 설마?
응.
이거를? 이걸요?
응. 귀여워, 지아. 귀엽잖아요. 귀엽죠? 여러분, 저 빵 맞고 있습니다. 어? 귀여워, 얘. 지아는, 아니, 지혜는 뭐만 하면 귀여워요.
이렇게 얼굴을 실제 얼굴을 공개.
<laughs>
네. 이렇게요? 이거 되는 거예요? 실제 얼굴 공개?
아, 네.
실제 얼굴 공개 되는 거예요?
<laughs> 아, 이거 업로드 할 거야. <laughs> 업로드 해.
저는 업로드 하긴 할 건데.
응.
아, 더 이상 안 공개해드릴게요.
<laughs> 뭐야?
저는 포기했습니다.
뭐야?
실패.
<laughs> 자, 맞춰야 되는데 얼굴을 안 보여주기가 너무 아쉽죠.
이 얼굴을 포기했습니다.
그래서 얼굴 공개를 할 겁니다. 지금이 마지막! 얼굴 공개하세요.
입니다.
뭔입니다야!
이제 끝날 건데 끝날 때 되면 뭐죠? 효린이 바로 좋아요.
구독, 알림 설정 꼭꼭 눌러주시고요.
알림.
다음에는 재밌는 영상으로 올게요.
네, 설정되면 좋아요.
그럼 안녕!
구독, 알림 설정.